네, 안녕하세요. 병원장TV 치주질환편 이의정 과장님 모시고 오늘 잇몸이 무너지면 온몸이 무너집니다 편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온종합병원 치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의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치주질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으로 치주질환이란 무엇일까요?
치주 질환이란 간단히 말하면 치주 조직의 염증 질환이거든요. 그러니까 치주 조직이라는 게 우리 치아가 우리 턱뼈에 단단히 고정을 하고 있는데 그 고정을 해주는 잇몸뼈와 그리고 그 길을 둘러싸고 있는 우리 소위 잇몸이라고 하는 연조직, 그 다음에 이제 그 치아와 뼈 사이에 있는 인대, 그렇게 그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조직을 간단히 말하면 우리가 그 치주 조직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어떤 구강위생 관리상의 문제점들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예.
그것을 우리가 치주 질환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예, 그럼 치주질환의 원인은 어떻게 되나요?
간단히 말하면은 그 세균성 치태라고 할 수 있고요. 치태라는 것이 이제 그 치아 표면에 이제 생기는 이제 세균의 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 왜 싱크대나 이제 그 욕실 바닥에 보면 아주 미세한 그 막이 있거든요. 생물성 막이 있고, 그것은 이제 세균과 그 외 기타 등등으로 구성이 되는데, 우리 치아에도 그것이 이제 아주 얇게 세균 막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뭐 그 구성 성분을 보면 대부분은 세균이고, 그 외에 이제 뭐 우리 입안에 있는 상피세포가 떨어진 것들, 그 다음에 뭐 단백질, 그 다음에 침, 뭐 그 음식물 찌꺼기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치아 표면에 붙어 있는 것들을 그 치태라고 하고요. 우리가 그 입안에서도 보면은 그 허옇 아니면 약간 연노란색 아니면 혹은 흰색을 띠는 그런 것들이 이 치아에 붙어 있는 것을 또 종종 볼 수도 있거든요. 그게 이제 치태라고 하고요. 거기에는 이제 세균이 자라고 결국 그 세균의 독소들이 우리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잇몸뼈를 파괴시키고 하게 됩니다.
예, 그렇다면 치주질환의 증상은 무엇일까요?
이제 그 치주 질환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물론 그 더 많은 다양한 치주 질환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는 이제 치은염, 그 다음에 치주염이 있거든요. 치은염이라는 건 우리 잇몸, 간단하게 그 우리가 잇몸 그 핑크빛 또는 그 살에 생기는 염증을 치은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잇몸뼈에 생기는 염증을 치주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대표적인 증상은 치은염의 경우에는 잇몸이 일단 부어서 벌겋게 붓고 약간 팽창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칫솔질을 한다거나 어떤 약간의 자극으로 피가 난다거나 그런 증상이 있고요. 그러니까 붓고 피가 나고, 요게 이제 치은염의 증상이고요. 그 다음에 치주염 이 증상으로는 치아가 흔들리고 그 치은염의 증상도 다 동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잇몸이 붓고 피가 나고 그런 증상도 있지만 이제 치아가 흔들린다거나 그다음에 그 잇몸에 고름이 차서 심하게 붓는다거나 씹을 때 아프다거나 입냄새가 심하게 난다거나 이런 증상도 또 추가적으로 더 동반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럼 이러한 경우 증상이 심해진다고 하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증상이 심해진다는 건 결국 그 치주염의 증상들은 사실 그 염증을 동반하게 되고요. 그 염증이 심해지고 그다음에 이제 잇몸뼈가 많이 파괴된다는 거거든요. 잇몸뼈가 많이 파괴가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결국 그 잇몸뼈라는 게 우리 치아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야 우리가 그 딱딱하고 질긴 음식들을 씹어 먹을 수 있고, 그 이제 식사를 할 수 있고 영양 섭취를 할 수 있는데 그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못 하게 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흔들리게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그러니까 그 뭔가 씹어 먹을 때 치아가 흔들린다거나 그 치아가 흔들리면서 어떤 시큰거리는 느낌을 받는다? 그게 이제 대표적인 그 치주염이 심할 때의 증상이고요. 그리고 또 심하게 붓는 증상도 있어요. 잇몸이 이제 그 부풀어 오르고 벌겋게 색이 변하고 그다음에 냄새가 심하게 나고 고름이 나고 뭐 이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그게 그다음에 이제 그 잇몸 자체도 잇몸뼈가 높고 잇몸 염증이 생기면은 그게 높이가 낮아지거든요. 결국 그렇게 되면 이제 잇몸뼈 자체도 이제 노출이 되면서 뿌리가 보이게 됩니다. 치아 뿌리가 보여요. 그 원래는 머리 부분만 보여야 되는데 만약에 뿌리가 보인다. 그거는 이제 잇몸이 많이 내려갔다는 거고, 그것은 결국 이제 잇몸뼈 파괴가 심하게 진행이 됐다는 거고. 그래서 치아 뿌리가 보인다. 그다음에 치아가 흔들린다. 그러면 이제 잇몸 질환이 상당히 진행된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잇몸이 삭아서 내려가게 되는 그런 건가요?
맞습니다. 그게 이제 그 우리 입안에 살고 있는 치주 세균들이 결국 그 독소들이 우리 몸의 방어작용과 이제 전쟁을 치르는 거죠. 전쟁이 나면 군인들도 죽지만 도시도 폐허가 되고 민간인들도 죽고 하듯이 그 우리 몸의 방어작용과 세균이 전쟁이 났다 그러면은 그 주변이 다 초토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잇몸뼈가 녹아내리고 잇몸 자체도 내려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러한 증상들을 자가진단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까?
자가진단은 아까 그 증상들이 이제 본인에게 느껴지면 그게 자가증상이겠죠. 예를 들어서 양치하는데 피가 심하게 나고 잇몸이 왠지 모르게 부어있고 그 다음에 치아가 뭐 씹는데 막 흔들리는 느낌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치아가 그래서 입안에서 흔들어 보기도 해요. 그래서 치아도 흔들리고 그리고 고름도 나오고 누렇게 고름이 나온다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사실 뭐 자가진단만 가지고 치주염을 진단할 수는 없고, 왜냐하면 증상이 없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 잇몸뼈 파괴가 상당히 진행됐는데 그걸 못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진단은 엑스레이 촬영, 그 다음에 임상 검사를 이제 전문의에게 그 치과 의사를 찾아가서 그런 임상 진단, 그 다음에 엑스레이 촬영 이런 것들을 다 해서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예, 정확한 진단은 엑스레이 촬영. 일단 치과를 빨리 가야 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러한 증상으로 치과를 방문했을 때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가장 첫 번째는 이제 그 치태를 잘 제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치태가 원인이 돼서 잇몸 질환이 이제 최초로 시작되는 거고, 그 치태라는 것은 사실 칫솔질로 다 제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치태라면. 물론 더 진행된 경우는 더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하지만 일단 치태를 제거하는 것은 칫솔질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 칫솔질과 더불어서 이제 치실, 치간 칫솔 사용 이런 것들을 동반해서 이제 일단 치과에서 교육을 받아서 올바른 칫솔질을 해서 본인의 입안에 있는 치태는 잘 제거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먼저고요. 그 다음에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게 그 치태라는 게 사실 시간이 지나면 딱딱하게 굳거든요. 치태는 칫솔질로 제거가 가능하지만 치석은 오로지 스케일링을 통해서만 그걸 제거할 수 있고, 그래서 반드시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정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치석 제거하면 그 모든 염증이 다 가라앉는 그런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중증도를 평가해서 필요하다면 잇몸 밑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과정도 필요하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잇몸을 마취를 하고 큐렛이라는 그 기구를 통해서 잇몸 밑에 있는 치석과 염증 조직을 다 제거를 하는 그런 치료를 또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증상이 매우 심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그 잇몸 치료만 가지고는 치석과 그 염증 조직이 제거를 하기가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잇몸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잇몸을 절개를 해서 벗겨 놓은 다음에 눈으로 그 치석과 염증 조직을 봐가면서 그걸 다 제거를 해야 되기도 해요. 그런 경우가 있고, 또 그게 만약에 그 치료로 그 치아를 살릴 수 없다는 판단이 든다면 또 빨리 발치를 해줘야 되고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주 질환을 앓고 있는 저희 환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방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 한번 잇몸뼈는 파괴되면 다시 되돌아오지 않거든요. 물론 최근에는 이제 그 잇몸뼈 재생술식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했긴 했지만 파괴된 잇몸뼈를 재생시키는 건 매우 제한적으로만 가능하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렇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치주 질환이 진행되지 않도록 예방을 하는 게 더 매우 중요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치아를 살릴 수 없는 경우까지 갔다면 너무 미련을 두지 않고 빨리 발치하는 것이 추가적인 잇몸뼈 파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치과에 방문을 하시고 필요하면 치석 제거도 하시고, 그다음에 평소에는 칫솔질을 올바로 하시고, 그리고 또 이 얘기를 안 했는데 그 담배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 그 잇몸 질환에 상당히 좋지 않은 걸로 이미 밝혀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잇몸 질환을 이미 앓고 있으신 분이라면 담배는 가급적 끊으시고요. 그 다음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당뇨를 잘 조절할 수 있도록 내과적 치료도 잘 받으셔야 되고, 네. 평소에 그 정기검진하고 치과 잘 다니신다면 잘 치료할 수 있을 걸로 봅니다. 치료가 잘 안 된다면 또 빨리 뽑고 일을 해놓으시는 게 또 좋고.
예. 저도 평소에 잇몸 관리가 잘 안 돼가지고 방치를 해놨는데 또 치과라면 조금 무섭잖아요. 그래서 가기가 힘들고 가기가 망설여지는 곳인데 일단 오늘 과장님 뵈니까 편안하고 저도 빨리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예, 오늘 치주질환편 과장님 함께 해주셨는데요. 여러분들도 많은 좋은 정보를 얻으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